연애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연애는 필 꽂히면 하는 거지만 우리 아빠가 늘 얘기한 게 연애는 멋지게, 결혼은 신중하게. 내가 무슨 짓을 해도 내 편이 되어주고 나를 포근하게 감싸줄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있어야 되는 것 같아. 근데 연애 때 자주 싸우면 결혼할 때 더 싸울 것 같아. 싸우고 너무 안 맞으면 헤어지게 돼. 바람 피고 있을 수도 있어. 누가 볼까봐 그럴 수도 있어. 예쁘기는 개뿔, 다 얼굴이 다 뭉개졌어요. 진짜 우리 딸이 생기가 어려운, 일단 산부인과 선생님이 아기가 생기기 어렵다고 했었어요. 날씨가 완전 가을 날씨예요. 그죠? 갱년기 무서워요. 갱년기 무섭다는 거 저도 알죠. 약간 우울해지고, 오늘 밤에도 지금 제나가 밖에 나가고 없는 거예요. 지금 교회 갔다가 친구 만났다가 왔는데 그래갖고 너무 허전해서 켰어요. 오늘 데이트 잘하고 왔죠. 좀 전에 헤어졌죠. <laughs> 일요일 밤에 그냥 심심해서 켰어요. <laughs> 잘 보냈습니다. 예배도 잘 보고, 나는 오늘 사실 또 이제 그 썸 오빠님 얘기가 나오는데 그 소개팅 오빠님이 옆에서 예배를 보시니까 안 울려고 그랬는데, 그리고 저는 약간 하나님한테 살짝 삐져 있었거든요. 그래서 뜨겁지 않은 마음으로 예배를 보러 갔는데 눈물이 막 줄줄 쏟아지고 예배 잘 봤죠. 남자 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사람 마음의 중심? 결혼하는 남자는 어떤 사람이어야 되냐? 마음이 따뜻하고, 저는 약간 그런 느낌? 제가 이게 이번에 소개팅하는 썸 오빠한테도 얘기했는데, 내가 무슨 짓을 해도 내 편이 되어주고 나를 포근하게 감싸줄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있어야 되는 것 같아. 그렇지 않나요? 연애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연애는 필 꽂히면 하는 거지만 우리 아빠가 늘 얘기한 게 연애는 멋지게, 결혼은 신중하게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근데 결혼하는 남자는 나를 좀 감싸줄 수 있는 남자여야 되지 않을까? 내가 기댈 수 있고 뭔지 모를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좀. 연애 때 자주 싸워요. 동고다니고 맞춰가는 거. 주변에서는 이런 사람 없다 그래요. 근데 연애 때 자주 싸우면 결혼할 때 더 싸울 것 같아. 너무 자주 싸우는 사람은 너무 피곤하지 않나? 너무 인생이 피곤하더라고요. 그냥 사는 게 피곤한데 같이 있는 사람하고도 맨날 싸우고 피곤하면은 너무 피곤하더라고요. 전 자주 싸우는 사람이랑 결혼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아, 싸우고 너무 안 맞아서. 맞아요. 싸우고 너무 안 맞으면 헤어지게 돼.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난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1, 2m씩 떨어져서 걷는 건. 어제 제나가 얘기한 게 맞는 것 같아.
어쩌면은 바람 피고 있을 수도 있어. 누가 볼까봐 그럴 수도 있어. <laughs> 너무 너무 나쁜 얘기를 드려서 좀 안 좋은데 혈액형 봐요. 저희 우리 속에 그 썸 오빠가 A형이래요. 제나는 밖에서 놀고 있고요. 밤늦게 돌아다니면 뭐라고 하는데 뭐 엄마 말을 듣나요? 제나가? <laughs> 접종을 근데 이제 외국 가고 이러려면은 결국에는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는데 우리도 빨리 with 코로나가 왔으면 좋겠어요. 우리 썸 오빠가 가고 싶어 하는 데가 아이슬란드거든요. 오로라 보고 싶어 하고 저도 그랬긴 했는데 꼭 오슬로 공항에서 만나요. 아이슬란드. 부종은 식사관리와 운동, 생활습관 이런 거 해야 돼요. 30대부터는 30대는 제가 좀 잘 나갔어요. <laughs> 재밌는 일도 많았고 엄청 많이 돌아다니고 약간 식탐에 꽂히기에는 되게 바빴어요. 일도 많았고 친구들도 많았고 찾는 친구들도 많았고. 그래서 30대는 참았다기보다는 좀 바빴다 이렇게 <laughs> 이해하시면 되고 이제 40대부터는 참기 시작하죠. 본격적으로 식탐을. 아, 정말 좋죠. 난소나이. 와, 36세 난소나이 24세 나왔어요. 저는 아마 53세인데 난소나이 70세일 거야 아마. 저는 막 자궁 내막증도 있었고 자궁 근종도 있고 <laughs> 물혹도 있고 진짜 우리 딸이 생기가 어려운, 아기를 갖기 어려운 그랬었거든요. 난소는 늙었어 내가. <laughs> 축하드립니다. 36세에 난소 나이가 24세라니. 근데 저희 때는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라는 말 자체가 없었어요. 근데 그게 있었으니까 막 물혹이 터지고 수술을 2번이나 했거든요. 자궁 근종도 있었고 일단 산부인과 선생님이 아기가 생기기 어렵다고 했었어요. 근데 그때는 그런 진단명이 없었어. 저는 벌써 제가 30대면은 거의 23년 전이잖아요. 53살이잖아 제가. 그런 말이 단어가 없었어요. 다낭성 난소증후군. 근데 아마 그렇지 않았을까 생각해요. 생리를 막 2주씩도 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썸남 오빠 브이로그. 아, 근데 우리 오빠가 너무 수줍음을 많이 타더라고. 차 안에서 라이브 할 때 어깨만 보여줄게요. 귀만 보여줄게요. 보니까 <laughs> 점점점 저희 가서 붙어있더라고. <laughs> 노력해보겠습니다. 한번 제가 세뇌를 좀 시켜갖고 브이로그 찍어야 된다. 우리 오빠라고 그럼 우리 오빠라고 그러지. 너네 오빠라 그러냐? <laughs> 우리 오빠라 그러지 뭐라 그럽니까? 그래도 한 10번은 만난 것 같은데 쌩깔 수는 없잖아. 함께 예배 봤죠. 오늘 그 오빠님이랑 같이 예배를 봐서 안 울려고 그랬는데 왜냐면 화장 너무 망가지니까. 그리고 오빠님 친구 집에 가서 놀았거든요. 그래서 처음 보는 친구한테 예쁘게 보여드릴 텐데 예쁘기는 개뿔 다 얼굴이 다 뭉개졌어요. <laughs> 화장이 다. 그냥 뭉개진 상태로 지금 라방 킨 거예요. 조금 닦기는 했는데 엄청 울었다는, 엄청 울었어요.